학개 열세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학개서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 말씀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 앞으로 세워질 새 성전의 영광이 이전 성전보다 더욱 찬란하게 빛날 거로 약속하십니다. 천지와 세상 모든 나라를 뒤흔들 정도의 위엄과 능력으로 거기 임하실 것이다 라고 또한 약속하시죠. 또한 모든 영광을 비롯하여 금과 은처럼 보배로운 것으로 당신의 성전을 채워주시마 말씀하십니다. 물론 한 달 남짓 공사하면서 이미 새 성전의 견적을 미리 뽑아본 백성은 도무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을 테죠. 옛날 성전보다 훨씬 규모가 작고 초라하기 이를 데 없는 새 성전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성전을 외모로 판단한 채 널브러진 백성한테는 이 예언의 말씀이 딱히 와닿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 등의 촉구를 통해 제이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을 기원전 오백십육 년경에 완공을 하죠. 그렇다면 스룹바벨 성전이 완공된 이후 이 예언대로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과 위엄이 찬란하게 이 성전의 빛을 발하고 모든 보배와 보화가 이곳에 몰려 가장 값진 공간으로 변모했을까요? 성전의 완공 이후 유대민족의 중흥을 도모하려는 시도들이 잇따랐지만 그리스의 지배가 이어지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성전에 제우스 제단을 세우는 등으로 모욕했을 뿐만 아니라 일부 훼손하는 짓도 서슴지 않고 저지르죠. 훼손된 성전을 다시금 맛다디아의 아들 마카비를 중심으로 보수했지만 기원전 육십삼 년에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과 그의 군대로 말미암아 또다시 파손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전의 역사는 건축과 파괴의 사이클을 반복해왔고 오늘날에는 그 장소, 터만 남아있을 뿐이죠. 그렇다면 학개에게 임한 하나님의 예언은 무엇을 향한 것일까요? 학개를 통해 말씀하신 이 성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됩니다.
사복음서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이야기 중 하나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이죠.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향해 채찍을 휘두르시며 분개하신 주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고 말씀하시자 이 광경을 지켜봤던 유대인들이 사십육 년 동안에 지은 성전을 내가 삼 일 동안에 다시 짓겠다고 하며 도발합니다. 요한은 그 의미에 관해 이렇게 기록하죠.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즉, 참 성전은 예수님 자신을 가리킨다라는 뜻이죠. 학개에게 임한 예언의 말씀은 우선 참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고 더 나아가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그 성전을 가리키는 것이죠. 건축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완전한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고 모든 권세가 충만하며 모든 가치보다 더 소중한 영광이 찬란히 빛나는 성전이 바로 하나님 나라 그리고 예수 안에 있습니다.